안녕하십니까? 영리학자 정현우입니다. 오늘은 실전 사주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계해, 을축, 을유, 병술, 남자 사주가 되겠습니다. 이 사주를 이렇게 보게 되면 사주에 우선 볼 때는 음양관계를 좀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음양의 상황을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는 음양, 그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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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입니다. 그러니까 음이 앞에 연월일에 세 개가 있고 시에 와서 양이 있습니다. 음이라고 하는 거는 좀 소극적이고 운세로 말하면은 좀 침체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침체. 양성은 좀 활기찬 걸 얘기하는 거죠. 그 음이 전반적으로 봤을 때 많다 이렇게 봐야 돼요. 그 다음에는 이제 목화가 많으냐 금수가 많으냐, 거기에서도 음양으로 보셔야 돼요. 목화가 많으면은 양기가 많은 거고 금수가 많으면 음기가 많은 겁니다. 이 사주는 계해월에 계해연에다가 유축금에다가 축의 동절에다가 유축금생수를 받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도 음기가 많은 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음기가 많은 사람은 좀 소극적이지만은 끈기와 지구력에 있어서는 음기가 강합니다. 음기가, 의지력이. 오히려 양기가 활동을 많이 하다가 보니까 기가 많이 소모돼 가지고 중간에 사퇴하는 경우가 많아요. 사퇴. 포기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음기가 많으면은 지구력과 끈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특성을 좀 살펴봐야 돼요. 축이라고 하는 건 뭐냐? 12월 달에 축월이면은 굉장히 끈기가 강합니다. 엄동설한에. 지구력, 끈기, 냉혹함이 있는 아주 그 투쟁적인 것이 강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뭐냐, 유축금이 돼가지고 금생수로 돌아갑니다. 사유축 금생수, 유술금이 돼서 금생수 수생목으로 돌아갑니다. 사주를 이렇게 봤을 때 연월일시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일반적으로 이렇게 순환이 잘 되면은 기운의 순환이 원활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기운의 순환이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이런 분들은 운세적으로 좀 어렵고 힘들더라도 전반적으로는 뭐냐, 좋은 방향 쪽으로 운세가 전화위복으로 풀려나가는 그런 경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주가.
그리고 이 을의 날에 태어난 사람이 옆에 을이 있으면은 이 사주를 봤을 때는 우리가 신강사주냐 신약사주냐 봤을 때 이게 목극토가 되고 유축금이 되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보면은 신약사주 같이 보입니다만은 금생수 수가 돼가지고 수가 이렇게 많아서 수생목으로 됐기 때문에 약변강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신약사주가 변해서 신강사주가 됐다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신강사주가. 그리고 이 사주를 보게 되면은 격국을 볼 때는 어떻게 보느냐. 요게 본기가 기신계입니다. 암장이 기신계, 기토와 신금과 계수가 있습니다. 계수가 여 천간에 투출되어 있어요. 계수가. 그러니까 이 사주는 편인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편인격. 그래서 이 사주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 편인격 사주면은 학자 교육가 사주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열에 와서 천간에 투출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유명한 교수나 학자가 될 수 있는 선비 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유축을 보면은 이게 관이 또 발달되어 있습니다. 관이 발달되어 있지만은 이 관이 금생수로 기를 설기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태과 같아 보이는데 이렇게 설기가 됐기 때문에 음양의 조화가 금의 기운이 얼핏 보면은 관살 혼잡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만은 유술금까지 해서. 그런데 이 사주 전체 물상법으로 봤을 때 금생수로 빠졌기 때문에 금의 기운이 많은 태과가 좀 조정이 됐다고 봐야 됩니다. 조정이 됐다고 봐야 돼요. 금생수로 돌아간 거죠. 그리고 여기에는 시상에 상관을 놨습니다. 상관. 이 상관이 있으면 뭡니까? 말을 잘하는 거죠. 그리고 임기응변이 좋고 전략적 사고, 두뇌가 명석한 겁니다. 말을 잘하고 전략적 사고, 두뇌가 명석합니다. 거기에서 식신생재, 하늘이 태양이 도와서 돈을 본다 이 말이에요. 돈을. 그래서 이 사주에는 재물이 축술이 돈이 되겠습니다. 축술, 목국토. 그 재물도 굉장히 왕한 겁니다. 축술이라고 하는 요 토가 있기 때문에 재물도 왕해요. 유축해서 금도 많습니다. 관도 왕해요. 그 재관이 강합니다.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으로 이렇게 사주가 순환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수라고 하는 인수가 발달되어 있는 거죠.
근데 요 인수가 발달되어 있지만은, 요 축술이라고 하는 토가 발달되어 있어가지고 재물운도 굉장히 좋은 겁니다. 명예운도 좋고 재물운도 좋고 공부하는 교양과 학식운도 좋다고 봐야 됩니다. 표현력도 좋고 두뇌가 명석하고. 그래서 계해, 을축, 을유, 병술의 요 사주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요 유라고 하는 도화가 있어가지고 대중적 인기가 있다고 봐야 됩니다. 대중적 인기가 있다고 봐야 돼요. 그리고 을이라고 하는 건 축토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영양분이 많은 땅이에요. 그 다음에 요 해라고 하는 거는 물인데 요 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십이신살 포태법으로 보면 지살이 되고 삭궁이 됩니다. 지살. 그럼 이게 교통사고로 죽을 고삐를 많이 넘긴다고 봐야 돼. 죽을 고삐를. 죽을 고삐를. 사가 있기 때문에 지살에 사가 있으면은 교통사고로 죽을 위험을 넘길 수 있는 그런 경우에 기운작용을 한다고 봐야 됩니다. 지살에 삭궁에 있으면은. 근데 이 수가 너무 왕한데 요 삭궁에 들었기 때문에 그 기가 좀 줄어들었다고 봐야 돼요. 여기다 오히려 왕궁이 들었으면 안 좋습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수가 해자축 수가 돼가지고 이렇게 많은데 여기에 삭궁이 들었으니까 무기력한 걸로 요 수의 기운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예를 들면 이게 왕궁이라든지 관궁이라든지 양궁이 앉았으면은 그러면 요 수의 기운이 태고가 돼가지고 인수태고가 됩니다. 근데 사주가 이렇게 지살에 삭궁이 앉아서 절묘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축술이라고 하는 건 삼형살입니다. 삼형살은 뭡니까? 소아마비라든지 장애인이라든지 관재 구설이라든지 감옥을 가는 그런 경우를 겪게 되는 겁니다. 축술이. 그래서 이 사주는 이 축술 및 삼형살이 들어왔을 때 감옥에 간 사주입니다. 감옥에 간 사주예요. 그래서 운세를 볼 때는 뭐냐? 이 사주는 금수가 많기 때문에 이 병화가 용신이라고 봐야 됩니다. 병화가. 초년운의 갑자대운에서 보면은 갑대운에서는 목이 태광하니까 요때도 운이 이렇게 좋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라고 하는 게 들어오면 뭡니까? 해자축수가 돼요. 굉장히 어려운 시기라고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뭡니까? 갑자 계해대운에 들어오면 또 물바다가 되잖아요. 그 인수가 태가가 되지 않습니까? 그럼 학업 중단입니다. 학업 중단. 그 다음에 여기 임술대운에 들어오지 않습니까? 임술대운에 들어오면 임술백호가 들어옵니다.
누가 다 백호가 들어오면 뭡니까? 임수가 계속 뜻을 세우는 거예요. 자기에 대한 미래에 대한 뜻을 세운다 이거예요. 임수가 들어오면은 목표의식이 강해지는 겁니다. 백호니까 뭐냐? 두령격이 되는 거 아닙니까? 백호라고 하는 건 두령격. 그러니까 앞으로 자기가 뭔가 천하를 호령하겠다고 하는 꿈을 갖는 이런 시기가 되는 겁니다. 임술이 들어오면. 이런 걸 잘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신유대운이 들어옵니다. 신유대운. 신유대운은 어떻게 됩니까? 유축금에다가 신이 들어와서 을신충 시키는데 여기에 쟁합이 되니까 충은 안 되지만은 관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 요때는 뭡니까? 운이 금수가 많은데 금이 들어오니까 조후로는 안 좋은 죽이니까 힘이 들었다고 봐야 됩니다. 여기 힘이 들었다고 봐야 돼요. 아니. 근데 여기 경신대운에 들어와서는 하나 알아두실 거는 뭐냐? 전부 음이 많은데 양금이 들어왔습니다. 양금. 양금이 정관으로 해서 들어왔습니다. 정관으로. 그러니까 요때는 어려운 시기지만은 관운이 열린다고 봐야 돼요. 관운이. 그래서 꼭 우리가 대운에서 운세로 봐서 조후로는 나쁘지만은 그 나쁜 가운데에도 이렇게 음양의 조화가 돼서 관이 들어올 때는 나에게 관운이 열린다고도 봐야 돼요. 이때 관직에 진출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 기미대운이 들어옵니다. 기미대운이 들어오면 어떻게 됩니까? 목극토 재물이 좋아지죠. 미가 뭡니까? 해미 목이 되죠. 미술 삼형살이 되죠. 축술미. 요때 뭐가 됩니까? 운세도 좋아지면서 삼형살이 들어오기 때문에 감옥 가는 관재구설을 겪게 되는 겁니다. 사고도 겪게 되고. 그러나 전반적으로 그 운은 뭐냐? 감옥에 가더라도 대운이 좋아서 감옥에 가기 때문에 전화위복이 된다고 보는 겁니다. 좋은 일이 운이 좋을 때 감옥에 가거나 안 좋은 일이 생기면은 그거는 바로 뭐냐? 전화위복이 되는 경우라고 하는 거를 항상 해석을 하셔야 돼요. 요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 비법입니다. 그 다음에 무오대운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 목화대운으로 가니까 운세가 뭡니까? 열려서 모든 일이 잘 풀려러 주기로 가는 경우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말년에는 뭡니까? 대기만성이에요. 사오미로 목화대운으로 가기 때문에 화대운으로 가기 때문에 간다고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묘궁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갇혀 있는 거니까 형무소 감옥에서 갇히는 경우도 되고, 천살은 뭡니까? 감옥에서 수양을 하고, 감옥에서 정신적으로 자기가 수양을 하고 자기가 더 성숙해진다고 봐야 돼요. 그게 병술에 대한 요 십이신살과 포태법에 대한 해설입니다. 유라고 하는 건 뭡니까? 이게 폭궁이고 천재지변의 재산이 있습니다. 요 을이라고 하는 게 금극목을 당하면 내가 몸이 약한데 요게 기운이 폭궁에 들어앉아 있으니까 기운이 약하기 때문에 절궁이 돼가지고 오히려 이 을목에게는 도움이 된다고 봐야 됩니다. 이것이. 그래서 전체적으로 사주를 봤을 때 금수가 왕하고 동절에 태어났기 때문에 이 사주의 용신은 뭐가 됩니까? 목화가 되는 겁니다. 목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주를 봤을 때 이 사주는 수가 많아서 인수가 많으면은 밥상을 때려 엎는다고도 볼 수가 있지만은 지지의 축술이라고 하는 진술 충미에 이렇게 재가 있을 때는 이 재는 그대로 유지가 될 수 있다고 봐야 돼요. 우리가 이렇게 얼핏 보면 수가 많으면 가난한 사주다 보기 쉽습니다만은 재물 자체가 목국토 목국토 돼가지고 진술 충미로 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재가 감당할 수 있다고 봐요. 큰 부자가 되는 겁니다. 재물운도 좋고 관직 명예운도 좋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사주의 용신이 병화가 뚜렷하게 태양화가 있어가지고 이 많은 금수를 갖다가 녹여주고 따뜻하게 해줌으로 인해서 이 사주는 용신이 좋다고 봐야 돼요. 더군다나 천간에 태양화가 있지 않습니까? 엄동설안에 금수가 많은 사주의 저 병화라는 거는 대단한 겁니다. 만일 저게 병화가 아니고 정화였다고 하면은 이 사주는 큰 인물이 되기가 어렵습니다. 그 용신 자체가 크기 때문에 이 사주는 크게 성공한 사주의 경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사주에 대한 실전 사주를 한번 풀어봤습니다. 계해, 을축, 을유, 병술. 그래서 을이라고 하는 건 더군다나 축월에 착근을 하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착근이 잘 되어 있고, 유축으로 관이 돼가지고 관운도 명예운도 좋고, 그 다음에 요 금이 금생수 돼서 교육학술도 좋고, 그 다음에 목생화로서 요 상관이 발달되어 있어가지고 두뇌가 명석하고, 그 다음에 화생토에서 재물이 생해줌으로 인해서 천우신조하는 재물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재물운도 좋은 사주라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초년에는 굉장히 어렵고 힘든 시기를 가져가지고 45세 대운서부터 풀리기 시작해가지고 파란만장하게 돼가지고 55세 대운에서 대기만성에서 말년에 크게 성공한 사주의 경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연애는 역마살이 있기 때문에 써가지고 지살과 역마살이 있어가지고 평생 분주하고 바쁘다고 봐야 됩니다. 평생 분주하고 바빠야 돼요. 그래서 관성동화가 돼가지고 대중적으로 명예가 인기가 좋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유술관국, 그 유축금이 돼서 명예운도 좋고, 그리고 옆에 을목이 있어서 뭡니까? 을의 나무에 초목에 또 초목이 있으니까 그 초목이 주변에 협조가 되기 때문에 둘러리 주변에 도움을 많이 받는 조직생활에 협조자가 많고 그 협조자를 도와주고 또 물이 있어 도와주는데 병화가 떠가지고 이걸 따뜻하게 해주니 얼마나 천간의 물상법이 모양이 좋습니까? 지지에 재망 재관이 많고, 그리고 인수가 천간에 뚜렷하고 월지에 착근하고 있고, 여기서 특별히 알아야 될 거는 이 사주의 주인공이 편인격이지만은 정치가로서 크게 성공한 사람의 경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파란만장한 인생 가운데서. 그래서 오늘은 십이신살과 포태법을 겸해서 사주의 실간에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공부에 도움이 되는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